오늘은 서류 없이 방문 없이 5분 만에 비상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수액결제연금화예요. 이것은 핸드폰에 수액결제한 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상품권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인데요. 두 번째는 정보이용료연금화예요. 수액결제와는 별도로 구글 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이고요. 세 번째는 신용카드연금화입니다. 본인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 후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이에요. 모두 매입 매체 파는 방법인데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안전한 매이업체를 찾아야겠죠? 제가 이용한 곳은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보라뱅크였는데요 365일 24시간 상담 가능했고 입금까지 5분 만에 처리해주셨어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영상 고정 댓글에 보라뱅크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담 후 앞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오늘은 서류 없이 방문 없이 5분 만에 비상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수익결제연금화예요. 이것은 핸드폰에 수익결제한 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상품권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인데요. 두 번째는 정보이용료연금화예요. 수익결제와는 별도로 구글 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이고요. 첫째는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. 본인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 후메이업체에 파는 방법이에요. 모두 메이업체에 파는 방법인데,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안전한 메이업체를 찾아야겠죠? 제가 이용한 곳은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보라뱅크였는데요. 365일 24시간 상담 가능했고, 입금까지 5분 만에 처리해주셨어요. 비상금이 필요할 땐 영상 고정 댓글에 보라뱅크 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담 후 업소 말씀드린 방법으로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추천드려요. 오늘은 서류 없이 방문 없이 5분 만에 비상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수익결제현 금화예요. 이것은 핸드폰에 수익결제한 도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상품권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인데요. 두 번째는 정보이용료현 금화예요. 수익결제와는 별도로 구글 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매입업체에 파는 방법이고요. 세 번째는 신용 카드 금화입니다. 본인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 후 메이 업체에 파는 방법이에요. 모두 메이 업체에 파는 방법인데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안전한 메이 업체를 찾아야겠죠? 제가 이용한 곳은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보라뱅크였는데요. 365일 24시간 상담가능했고 입금까지 5분만에 처리해주셨어요. 비상금이 필요할 땐 영상 고정 댓글에 보라뱅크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담 후 업소 말씀드린 방법으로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추천드려요.